그러지.
오케이.
분위기 좋고 좋고.
이야, 박 이장님 확실히 잘하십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대머리입니다. 오늘은 특급 게스트 바로 생활배터 우리 박 이장님 초대했습니다. 자, 박 이장님 베팅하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 이장이에요. 시골에서 베팅하고 있는데 오늘 또 제 실력 멋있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플레이어 500만원 바로 세게 올인 가겠어요. 이거 무조건이에요. 일단은 플레이어 본 매출에 8이죠. 이거 볼 필요도 없어요.
오케이.
분위기 좋고 좋고.
와, 근데 이번 진짜 깡따구가, 아니 둘이서 250, 250 충전을 했는데, 와, 들어오자마자 제 생각은 안 하고 500만원 바로 베팅하면서 그래도 적중하니까 이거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대머리가 누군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anker 250 베팅했고, 자, 본매 그림 보시면은 지금 4선 넘는 그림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banker 베팅해줬습니다. 자, 무조건이죠. 자, 9. 자, 자, 여기서 우리 박 이장님께서 다시 턴을 넘겨주면서 박 이장님이 한번 보여주실 겁니다.
여기서 불 지피면 불 끄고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이번에는 세게 옆에 가능성 없어 보이니까 제가 바로 banker로다가 베팅하겠어요. 중국점 1, 2군 굉장히 이쁘고 본매 보면 꺾이는 그림이긴 한디 중국점 1, 2군 정확히 믿고 바로 올인 박았어요. 상대방 마담 굉장히 좋고요. 1 괜찮아요. 저도 1인디 당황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러지.
오케이.
분위기 좋고 좋고.
이야, 박 이장님 확실히 잘하십니다. 와, 진짜 이거 저 분위기 좋고 좋고 저게 확실히 진짜 귀에 팍 딱딱 박히는데, 아, 저도 한번 보여줘야겠죠. 저도 좀 약간 대머리 시그니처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적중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뽕알 그림 보고, 자, banker 이거 세컨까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300만원 진입. 자, 무조건이죠. 자, 0대. 아, 이건 진짜 무조건 먹었어요. 자, 1대6. 자, 꾹! 자, 타이 또, 아, 자, 일친 않았습니다. 아, 자, 다시 박 이장님.
타이 괜찮아요. 이번에 제가 또 금액 이빠이 한번 올려볼게요. 이번에 대머리님이랑 되게 저랑 보시는 그림이 똑같은데 이번에 저도 한번 banker 가보겠어요. 한번 결과 볼게요. 일단 상대방 카드 K여요. 저는 야, A 하나라도 이기고 있고요. 상대방 빵카라 만들어주면서 바로 야, 4 괜찮아요. 상대방 꽁! 꽁! 그러지! 하나 차이로 이겨주면서 분위기 좋고 좋고.
오케이.
와, 진짜 확실히 우리 박 이장님과 콜라보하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진짜 뭐 베팅도 시원시원하시고 또 먹어줄 때는 확실히 먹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새 시드 금액 지금 2천까지 올라왔습니다. 와, 박 이장님께 진짜 감사하네요. 솔직히 여기서 마무리 짓고 싶은데 콜라보도 솔직히 좀 이런 자리도 만들기 힘들고 이거는 베팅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7대 내려!
와, 자, 대머리 먹어주면서, 자, 대머리도 분위기 좋고 좋고, 자, 다시 박이장님 톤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저는 대충 그림이 보여요.
야, 드디어 드디어 한 건 하셨네요. 일단 본매 그림 two two 그림 가서 바로 500만원 갈게요. 그리고 제가 또 더 오늘 느낌이 좋다 보니까 오늘 제가 베팅을 더 세게 까도록 하겠어요. 상대방 7인디 아 이거 뭐, 야, 큰일 났네. 야, 이거 그래도 한 번 졌으니까 봐주실 거라 믿어요.
와, 분위기 좋고 좋고 못 들으니까 와, 조금 살짝 좀 그렇네요. 자, 지금 본매 그림 보시면 여러분들 two box 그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머리 조금 저도 금액 조절해가지고 200만원 banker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느 정도 박이장님께서 많이 올려주셨기 때문에 저도 조금 보여드려야 됩니다. 자, 2대 자, 1, 자, 내추럴 A9. 와, 자, 1대1. 자, 이길 수 있어요. 아, 자, 박 회장님 진짜 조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와.
야, 이거 수익금도 반등해야 되는 게 맞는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또 여기서 올려가지고 둘 다 또 맛있는 것도 먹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본매 그림 가서 한번 플레이어 200만원 베팅 해줄게요. 여기서 플레이어 갔을 때 1군 그림 퐁당, 2군 그림 뱅커출 야무지게 이어져요. 이거는 뭐 무조건이죠. 오늘 베팅
와, 근데 설명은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항상 봤는데 와, 확실히 다르십니다. 근데 틀려주면서 박회장님 한 말씀 하시죠?
음이 하시는 그.
자, banker natural nine 떠주면서, 자, 이렇게 되면은 banker가 세컨까지 붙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좀 대머리, 와, 일단 좀 박회장님 죄송합니다. 이거 뭐 이럴 수도 있지만 너무 구간이 좋아 보여가지고 이건 1000만원 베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무조건이에요. 자, 오늘 좀 집 가시는 길 제가 책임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대7 제발. 아니, 아,
진짜 머릿수 없을 때부터 알아봤어요. 아, 진짜 아쉽네요, 진짜. 그래도 제가 마지막 한번 200만원 가지고 한번 살려볼게요. 제가 이런 것도 잘해요. 한번 뱅크 이거 무조건이에요.
제발.
본매 퐁당퐁당. 이거 뭐 다음 뭐 중국저 볼 필요도 없어요. 한번 볼게요. 야, 상대방 7, 8, 9 괜찮아요. 아, 그래? 6.
자, 앞으로는 우리 박 이장님과 콜라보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골에서 오셨는데, 자, 차비 한 푼 못 벌고 집 가실 것 같습니다. 자, 인사도 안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박 이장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